응.
우리, 어, 결혼?
우리 집 결혼하기로 했잖아. 어, 우리 애도 있잖아. 뭐 하는 거야?
에? 전화데이트 하는데, 남자 쌀한테 고백해야 돼. 남자도 나한테 전화해도 돼요. 여자분들도 나한테 전화해도 되고. 자, 우리 전화데이트 할게요. 어, 보이스톡 주세요. 네, 여보세요?
여, 오빠, 우리 좋았잖아.
어머, 얘, 너 아직도 미련 가지고 있니?
아, 나 오빠 못 잊었어.
아, 정말. 질척거린다, 정말. 우리 깔끔하게 끝낸 거 아니었어?
아, 나 오빠 여자여도 상관없어. 다시 만나.
아, 안 돼, 이제. 어, 오빠 이제 자를 거야. 우린 더 이상 만날 수 없어.
오빠, 나 섹시하다고 좋아했었잖아.
이제, 이제 태국 갈 거야.
어?
더 이상 오빠가 아니야.
오빠만한 남자 없더라.
오빠만한 남자 세상에서 사라져, 이제. 어? 아, 웃어, 지금? 넌 오빠가 우습니? 너?
아, 나 울고 있어.
울고 있지, 그래. 너 울고 있지, 지금. 미안해.
어,
어, 애기야, 미안. 어, 오빠가 자를 거야. 안 돼. 네가 알던 오빠는 이제 없어.
나랑 같이 가.
너랑 같이 가? 뭐, 내 거 달게? 뭐, 잠깐, 뭐라지?
아, 진짜 팬이에요.
하, 고맙습니다. 어머, 너무 센스 있게 하신다.
언니, 저, 언니 유튜브도 구독하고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해요. 요, 요거 하이라이트 넣어야겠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게 해주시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머, 형, 우리 끝난 거 아니었어?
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형, 이제 여자 만나러 간다며. 왜? 아직도 남자가 좋아? 잊지 못한 거야? <laughs> 당황해서 말문이 막히셨어.
아, 팬이에요, 팬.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네, 감사해요.
아, 네, 고생하세요. 네, 여보세요?
오빠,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머, 너, 뭐야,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다른 여자들이랑 지금 노닥거리니까 지금 기분 좋아? 어?
예, 너 어떻게 알았냐고.
뭘 어떻게 알고 자시고가 지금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누군데? 뭐 철수야?
누군데?
누가 알려줬어?
누가 알려줬냐고?
어,
다 수소문 끝에 찾았어.
너 내 뒷조사했니?
뭘 뒷조사야.
와, 야, 너는 사랑이 집착이야?
사랑하니까 하는 거지.
너 참 무서운 여자다.
아니, 적반하장 진짜 어디고 디리고 내리꼬세요?
아니야, 넌 지금 이 상황에 드립이 나와? 너 화난 거 맞아?
어, 드립이라도 치면서 오빠랑 얘기하고 싶었어.
왜? 울지 마. 울지 말고 말해. 오빠가 잘못했어. 내가 사실 잘못했지.
잘못했어?
사실 이벤트 준비하고 있었어.
뻥치지 마. 지금 여자들이랑 통화하면서 노닥거리고 있었잖아.
아니야, 정말이야. 우리, 우리 애기 이벤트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었어. 몰랐지? 너 나 여기 있는 거 안다며. 지금 당장 오지 않을래?
어.
아니다. 십 분만 있다 와.
오라고?
준비가, 십 분만 있으면 준비가 완료가 되거든? 내가, 내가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준비하고 있었지.
정말?
너 몰랐구나.
오빠, 이거 근데 마누라한테 안 들켜?
괜찮아?
아, 내가 마누라가 있었구나.
있어? 아니, 오빠. 지금 맨정신 맞아?
너 몰랐지? 내가 준비한 이벤트가 하, 진짜 말 안 하려 그랬는데 나 사실 오늘 이혼했어.
뭔데? 이혼했다고?
어, 이혼 서류 보여주면서 야, 내가 했지.
그 여자가 해줘?
난 너 사랑하잖아. 내가 오늘 이벤트로 너한테 이혼 서류 보여주고 이혼 서류를 네 앞에 보여주고 그다음에 혼인신고서 너한테 줄라 그랬어.
오빠! 오빠! 어,
내 도장 찍어가지고.
오빠 미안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급했나 봐. 이제 오늘, 어, 결혼식 올릴 수 있는 거야?
그래, 너 이제 결혼?
응.
우리 어 결혼?
우리 집 결혼하기로 했잖아. 어, 우리 애도 있잖아. 뭐 하는 거야?
에? 에?
아, 진짜 오빠, 지금 맨정신 맞아? 술 먹었지? 어디야, 지금?
나 지금 여기 평양.
유명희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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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이야, 평양. 어, 여기 우리 여기 개성공단 왔다가
언니. 아, 아유, 웃겨라.
아, 아, 얼굴 빨개졌다.
언니.
어.
아, 진짜 너무 방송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말빨이 장난이 아니시다. <laughs> 다 당황해가지고. 진짜.
다 쌀님 방송 보고 배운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하이라이트에 넣어도 되죠?
아, 네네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좋죠.
아, 좋은가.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재밌다. 네, 여보세요?
오빠야,
어, 너 잠깐만. 아, 이 목소리 너는, 그래, 진아구나, 진아. 어, 그래, 진아야.
오빠야, 니 어제 어디서 잤노?
뭐라고?
오빠야, 니 어제 어디서 잤냐고?
어제, 어, 오빠 집에서 우리 진아 생각하면서 그, 죽부인 안고 잤지.
오빠야는 집이 현정이네 집이가.
음, 누구? 현정이?
어제 현정이 만났지?
현정이 잠깐 커피숍에서 만났어. 지나가다가. 어, 지나가다가 만났어. 지나가다가.
나보고 진아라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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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그래. 미안. 내가 항상 오빠가 하루 종일 진아 생각만 하잖니. 그러다 보니까 말도 잘,
진아 가다가 현정이 만나서 현정이 집에서 잤니?
아니야, 안 잤어. 내가 누가 그래? 현정이가 그래?
현정이한테 전화 왔어.
현정이가, 아니, 걔 전화 안 했었는데, 어, 내가 뭔 소리를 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너 잘못 들은 거겠지.
내가 오늘 현정이네 집 갔는데 오빠야 팬티 나왔거든? 오빠야 빨간색 팬티밖에 안 입잖아.
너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진아야? 오늘 만우절이야, 만우절.
뭔데? 그래서
너 그 팬티 안에 뭐라고 써있는지 안 봤지?
못 봤다.
진아야 사랑해 결혼하자라고 써놨었어. 이벤트였는데 못 봤니? 만우절 이벤트인데.
음, 음,
아, 우리 진아 몰랐구나. 오빠가 준비했지, 만우절이라.
음. 진짜가?
어, 잊지 못할 프로포즈 하려고. 진아야 사랑해. 몰랐지?
고맙다. 확인해보고 아니면 죽는다.
어, 어, 그래. 한번 확인해봐. 일단, 진아야, 저기, 지금 목이 좀 메이는 것 같으니까, 가서 물부터 좀 마시고, 어, 현정이한테 확인해봐. 알았지? 내가 현정이한테 부탁했거든, 일부러.
아, 그래.
음. 아무튼 뭐, 진아 들어가고, 응? 어, 현정아, 현정아. 그, 걸렸어. 어, 현정아. 그냥 무조건 너는 그냥 어, 이벤트 준비했다고 하면 알았지? 어, 진아 바로 전화 갈 거야. 어, 어, 어. 그냥 무조건 이벤트 준비라고 해. 응. 아, 참.
어,
뭐야? 전화 안 껐니, 아직?
아, 어,
어, 응?
오빠. 오빠야, 이제 끝이다.
아니야, 현정아. 아니, <laughs> 미안해.
오빠야,
아니, 아니야, 진아야.
저 진아예요.
아니야, 진아야, 미안해. 어, 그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아, 저 진짜 팬이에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마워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구시지?
저번 주에 클럽에서 만났는데
버닝썬?
기억 안 나?
무슨 요일이었어요, 저희?
토요일 날 만났잖아.
아, 네네네. 기억나요. 기억납니다, 토요일날. 그 이쁘셨던 분이네. 안녕하세요. 우리 그때 번호 교환도 했잖아.
응, 너 왜 연락 안 해?
아, 아, 미안. 내가 좀 너무 바빴어. 음, 그때 잘 들어갔어?
응, 잘 들어갔지.
음, 너 그때 해장국 되게 잘 먹더라. 나는 뼈 씹어 먹는 여자 처음 봤어.
나 너랑 뭐라고?
어, 해장국 되게 잘 먹더라. 뼈까지 다 씹어 먹더만.
너 사람 잘못 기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해장국 같이 먹기로 한 날은 오늘이야.
응. 아, 아, 맞아, 맞아.
너 바람둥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내가 사실 몽유병이 있어, 몽유병. 그래가지고, 꿈꾼 거를 내가 현실이라고 좀 착각하기도 해. 오늘 내가 해장국 먹고 싶어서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진짜 너랑 해장국 먹는 꿈만 꿨거든, 맨날? 그러다가 이제 오늘도 그 해장국 먹는 꿈을 꿨어. 근데 나 몽유병이 있어. 그래서 내가 꿈꾸다 정신 차려 보니까 집에서 진짜 해장국을 내가 먹고 있더라? 그래가지고 난 진짜 너랑 먹은 줄 알았지. 몰랐네. 어, 그래, 그래. 우리 해장국 먹어야지. 어디로, 어디서 먹을까?
가서 해, 뭐, 뭐, 이렇게, 어, 뼈다귀 전골 어때?
어디서 먹을래? 음,
음, 그래. 그러면 우리 좀 이따가 그 클럽 앞에 있는 거기서 봐.
알겠어. 꼭 나와.
음, 좀 이따 봐. 음. 어, 어머, 뭐 꺼버렸다. 여보세요? 하는데 꺼버렸다. 죄송해요! <laughs> 잘못 들었어. 꺼버렸어. <laughs> 꺼버렸어. 꺼버렸어요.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네. 자, 여러분. 일단 보톡을 좀 잠깐 쉬고요. 어우. 음.